할렐루야. 기쁘고 기쁜 날 주님의 날입니다. 자, 지난주에는 죄의 고백과 용서의 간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 하면은 이제는 용서와 간구함으로 죄의 고백을 함으로 우리가 신앙 고백에 열중하며 신앙 고백에 진솔하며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에 이어지는 은혜는 신앙 고백하는 삶으로서 시 139편 23절과 24절을 합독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 139편 전체를 이야기합니다. 자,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지금 비가 안 와서 많은 건기로 인해서 지금 산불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비가 좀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이시여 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기도 가운데 소소한 거지만 걸어다니면서도 우리의 모든 이 환경적인 상황에 일어나는 것도 하나님께 간구하셔야 될 것입니다. 자, 오늘 139편의 그 시편으로 은혜를 받겠는데 이 139편의 배경은, 저작 배경은 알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흐르는 사상으로 보았을 때 온갖 그 인생 역경을 겪는 그 다윗을, 노년의 다윗이에요. 이것도 인생 역경을 통과한 그 노년 다윗이 하나님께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합니다. 또 그동안에 젊어서 해왔던 인식과 이제는 또 노년의 다윗이 다시 한번 인식을 하는 거죠. 새롭게 인식하면서 신앙 고백을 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이렇게 논해봅니다. 1절에서부터 24절까지의 그 말씀을 분석을 해서 이렇게 보았더니 1절에서 6절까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이 시 139편, 그런 139편에 관련된 1절에서부터 24절까지는 꼭 읽으셔야 돼요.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몇 장, 몇 장, 그러면 1절부터 끝까지 읽으십시오 그랬죠. 1절부터 6절까지는 하나님의 표현을 이렇게 합니다. 무한한 지혜로 모든 사람의 행위를 감찰하시는 분, 바로 우리 하나님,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우리의 모든 부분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또한 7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의 분석은 공간적 제약을 받지 않으시는 분, 아멘. 당연하죠. 아멘이죠. 또 우주 어디에서나 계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가 없다. 어디를 가든 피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다윗이 노년에 다시 이렇게 파악을 완벽하게 한 거죠. 이제는 더 이상의 하나님 give up. 나는 하나님께 아주 그냥 뭐 다 내려놓습니다. 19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마지막 절까지는 무한한 능력으로 사람을 창조하신 분, 바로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주권적 그 섭리에 따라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니 나의 호소를 좀 들어주세요. 아버지, 나의 신앙 고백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확신이 서 있습니다. 그 확신이 선 그 믿음 아래 악한 원수들 있잖아요. 살다 보면 무슨 뭐 좋은 사람만 있겠어요? 악한 원수들에 대한 심판을 호소합니다. 바로 23절에서 24절 본문의 말씀을 읽었죠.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라고 마지막 절에는 아주 절절하게 다윗이 호소를 합니다. 하나님께. 여러분, 우리가 이 다윗의 노년의 다윗의 그 신앙 고백과 함께 마지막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호소함을 보았을 때 우리의 인생도 돌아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 젊어서에 살아봤던 그 인생, 또 지금 와서의, 지금 이제 노년의 시절에 왔다면 지금 와서, 지금 이 나이가 제일 노년이요, 또 아니면 지금 이 나이가 제일 젊은 나이인 것입니다. 지금 깨우쳐서 우리가 또 앞으로 가야 될 그 장래의 미래의 앞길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 더 주님 앞에 더 신앙 고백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 이 생활에 있어서 자신의 신앙을 항상 점검해야 된다라고 제가 매번 말씀을 드렸어요. 바로 그것이요. 신앙 점검을 해야 돼요. 매시 매초 매일 내가 오늘 충만했어. 그런데도 뭐 그 다음 날은 안 해도 돼. 이게 아닙니다. 매일 아침에 눈을 뜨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도 내가 어떠한 마음으로 주님을 향하여 달려가면서 이 세상을 이겨내가며 살까? 성령님이 오늘 나를 어떻게 이끌어 주실까? 기대되지 않습니까? 매일의 기대감에 찹니다. 첫째로는 자신의 믿음을 점검해야 된다. 아니, 이게 제일 중요한 것이에요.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이랬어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아멘. 아주 그냥 간단 명료하게 3단계로 쫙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나의 신앙을 한번 놓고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매일 똑똑똑. 내 신앙 계세요? 똑똑똑. 아니, 그 옆집 신앙도 계세요? 옆집 신앙은 뭐 참견할 일이 없겠죠? 내 신앙에 대해서 똑똑똑 매일 노크를 해봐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내 모습이 내가 오늘 경건함을 나타내고 있는가? 내가 경건하게 주님을 경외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신앙을 외모적으로 외적으로 누가 볼까봐 멋있는 신앙, 아니면 뭐 이렇게 해서 신중하게 매일 하나님께 은혜에 찬 모습으로 외적으로만 하고 다니질 않는가? 한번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되겠죠? 또 하나는 말씀을 들어요. 듣기는 한데 행동이 없어요. 말씀은 열심히 듣고 앉아서 학원 수업을 하고 갑니다. 나가서는 다 까먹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뭐 까먹긴 하면 뭐 땀에서 또 배우면 다행이지만 이게 완전히 몸에 배어 습관이 되어서 말씀만 듣기만 하고 일어서서는 내 행동만 한다는 거예요. 말씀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혹시 그러고 있지 않으십니까? 또 하나는 듣지도 않고 행하지도 않아요. 아예 그 몸은 왜 와 있습니까? 왜 앉아 계십니까? 의무행위를 한다는 거죠. 아예 듣지도 않고 행하지도 않는 이런 세 가지 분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잘하는 사람 없어요? 아, 있죠, 당연히. 이 신앙의 도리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 그 사람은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참된 그리스도인은 듣기도 하고 행하기도 합니다. 이게 바로 제일 우리가 선택해야 될 부분이겠죠. 듣기도 하고 행하기도 하는 그러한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7장 14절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다 그랬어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너무도 좁고 협착하여 여기를 낑기고 들어가고 나를 좀 살을 깎아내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곳을 찾는 자가 없다 그랬어요. 생명의 길, 무슨 길이라고 했어요? 죽음의 길이 아니잖아요. 생명의 길이잖아요. 이 생명의 길은 좁고 협착하지만 우리가 찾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필수 찾는 자가 되어야 될 것이에요. 그래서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내 자신의 마음을 살피는 것은 최고입니다. 매일의 내 신앙을 점검하고 내 마음을 살피세요. 나는 어떤 솔직한 마음을 갖고 있는가? 우리가 건강에 이상이 오잖아요. 그럼 어디를 갑니까? 병원 가잖아요. 각 분야를 병원을 갑니다. 그래서 점검하고 점검하고 의사한테 나 어디 어디 아파요. 자, 그러면 다 해서 치료되는 이런 의료 기술이 발달이 되어 치료가 잘 됩니다, 요즘은. 그런데 우리가 신앙 점검을 안 하면은 내가 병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냥 앉아서 고인물이 되어 썩는다는 거예요.
자, 바로 이것인데 치료 시기를 놓치지 말자. 신앙의 점검에 있어서도 우리가 그 시기를 놓치지 말자. 어떤 사람은 계속해서 이렇게 물어봐요. 목사님, 제가 은혜가 안 돼요. 신앙이 지금 나의 신앙에 나의 모든 문제가 있는 거를 다른 교회를 어딜 찾고 있어요. 다른 교회에 가서 어떻게 좀 은혜 좀 받아볼까 합니다 하고 이런 많은 괴로움을 호소를 해요. 그런데 이렇게 은혜가 고갈되어서 찾는 거는 아주 좋은 거예요. 여기서 도움을 받고 말씀으로 도움을 받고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세월아 네월아 뭐 내 신앙이 어디가 있는지 이것을 찾지를 못한다면, 점검을 안 한다면 나만 손해입니다. 누구 손해겠어요? 나만 손해예요. 그래서 항시 자신의 상태를 영육으로 점검하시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 육도 주님의 몸이에요. 여러분의 몸이 아닙니다. 항상 영육을 함께 갖춰서 우리가 계속해서 점검하며 우리의 건강을 지켜가는 그런 성도가 되셔야 될 것입니다. 근데요, 목사님, 아니 그렇게 점검하고 건강하게 살려면은 그 점검하는 방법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신앙을 점검해야 됩니까? 좀 내 자신을 점검하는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이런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제일 먼저 찾아야 될 것, 제일 중요한 것, 아마 기초. 우리는 어쩌면 내가 신앙이 업그레이드 되고 나는 뭐 신앙생활이 오래된 자야, 묵은 자야, 뭐 이렇게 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입장이 복음적인 입장이 있는가, 내가 복음적인 그 입장에서 그리스도와 친밀한가, 이걸 보셔야 돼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속해 있는가. 자, 그러면은 그리스도 안에 스며들어서 살아가는 그 삶의 신앙 고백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께로 접근은 해요. 가까이 갑니다. 가까이는 가는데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내 자신의 입장에서만 다가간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입장에서 다가가야 되는데 내 입장에서만 자꾸 해결의 문제를 찾으려고 그러고 안 해주면은 흥치뽕 이런 거나 찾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쭉 스며들어서 주님의 의, 그 의를 따르면서 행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듣기만 하고 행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주님의 의는 모두가 다 같이 공유를 해요. 아멘 아멘. 아 그렇죠. 말씀이 그렇죠. 아멘 아멘. 찾는데 나중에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말씀에 대해서, 그 말씀에 대해서는 가까이 가질 않는다는 거예요. 거룩하심에 따라서는 아유 그거는 내 자신만 거룩, 나만에 따르는 거룩을 간다는 거예요.
주님의 보혈로 씻김을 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걸 원하면서 주님의 능력에는 복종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주님의 능력에 우리가 기대며 의지하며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고 주님의 능력에 기대를 해야 되는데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주시옵소서 해놓고 내가 책임지고 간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잘 신앙점검을 아주 세밀하게 세심하게 점검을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나를 접근하자. 나를 드리자. 아예 나의 하나님 속에 들어가자. 이것이에요. 이게 최고예요. 이래야만이 내 신앙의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내 입맛에 맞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죄를 인식하셔야 돼요, 여러분. 내가 지은 죄가 무엇인가? 내 죄를 인식한 그 상한 심령. 우리는 막 창피해요. 죄를 짓는 게 죄가 드러나가면 창피하고 얼굴을 들을 수가 없고 하나님 어떡하죠? 막 이런 상한 심령이 돼요. 내 모든 그 베옷을 다 찢고 자복하는 그 마음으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옷만 찢으라는 게 아니에요. 내 심령을 찢고 내 가슴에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시고 주님의 능력 앞에 무릎 꿇고 진정한 순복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을 하는 그 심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의 우리의 그 구원 개념을 한번 봐야 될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인해서 내 죄 믿음으로 인하여 믿음에 의한 그 칭의를 받고 또 부활 승천하신 주님을 그리워하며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 그 메시아를 그리워하며 갈 때에 우리가 받는 그 목표, 혜택, 구원입니다. 근데 성경에서의 그 구원 혜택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될 거예요. 성경에서의 구원 개념, 그 개념은 내세, 죽어서 가는 그 곳이에요. 그거보다는 훨씬 더 현세에 적합한 것이에요. 훨씬 더 현세에 관련되어 있어요. 우리가 구원받아서 살아가는 이 땅, 지금 현재 육신을 다 갖추었을 때, 이 영육을 다 갖추었을 때 구원받아야 돼요. 그래서 그 느낌 가운데 그걸 만지고 흐뭇해하며 행복해하며 기뻐하는 그 가운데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 구원 개념은 바로 그것인데, 구원은 여기서 이 땅에서 죄의 지배에서 해방됩니다. 맞죠? 죄의 지배에서 해방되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들어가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법, 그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로 말해서 살아가고 그 들어가면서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옛 모습이 있을까요? 없어요. 옛사람은 지나가고 새 사람이 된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는 그 새 사람이 되었을 때는 그 다음에 새 창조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을 살아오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왔을 때 바로 이 새 창조의 역사 안에서 이 땅에서 기쁨 가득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을 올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게 성경에서의 구원 개념이에요. 죽어서 저 천국에 가는 게 구원 아닙니까? 이거는 쉬운 말이죠. 그냥 간단한 말이에요. 내용이 있어야 돼요. 사람이 길을 잘못 택하면은 이거는 절망의 길로 가는 거예요. 타락의 길이고 이거는 생명의 길이 아니에요. 죽음의 길로 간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3장 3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거듭나야 볼 수가 있다 그랬는데 바로 어떻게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에 들어와 그 법률로 인해서 믿고 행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에 감사하며 씻김을 받아 새 사람이 되었으니 우리가 새 창조 역사 아래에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구원 개념이에요. 다시 한번 우리가 새겨들어야 될 것입니다. 지옥에 이르는 길을 가면서도 내가 어느 길을 가는지 몰라요. 아, 나는 구원의 길이고, 나는 하나님의 가는 그 천국의 길로 가고 있어. 좁은 문 좁은 길이야. 성경에서 말씀하셨어. 이따만한 넓다란 길에 서 있으면서 그걸 좁은 길로 본다는 거예요. 야, 우리가 믿음을 가지면서 그 믿음의 그 길로 믿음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갑니다. 열심히 뜁니다. 달려가고 있어요. 그런데 왜 그 구원의 길로 다다르는 그 믿음이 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내가 얻을 수 있는 만큼만, 내가 숨이 차는 그만큼만 달려가기 때문이에요. 믿음의 문을 향하여 달려갈 때는 그 문을 뛰어넘으셔야 돼요. 다 와, 저 앞에 보여, 보여. 아이고, 나 못해, 나 못해 이러잖아요. 그 앞에까지 가는 믿음. 죽어도 내가 저 문 앞에 가서 갈 거야 라고 한번 뛰어넘으면은 믿음의 길로 들어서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떤 모습일까요? 가다 만다는 거예요. 다 간 줄 알지만 할 만큼 했어요. 거기를 뛰어넘으셔야 돼요. 능력을 넘으셔야 됩니다. 누가복음 13장 24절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바로 이 말씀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찾지만, 많은 사람이 들어가기를 구하지만 들어갈 수가 없다 하셨잖아요. 왜냐? 많은 사람이 멀리까지 달려가지만 어떻게 했어요? 아까 제가 말한 대로, 말씀드린 대로 거기까지만 얻을 수 있는 만큼까지만 뛴다는 거예요. 자, 달리지 않는데 천국은 뭐예요? 신나는 자의 것이잖아요. 천국은 신나는 자의 것이다. 그래서 믿음에, 내 믿음에, 내가 갖고 있는 믿음의 한계를 뛰어넘자 이것입니다. 뛰어넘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께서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값없이 생명의 물을 마셔라. 요한복음 7장 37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주님은 이런저런 사람 나누지 않았어요. 믿든지 안 믿든지 뭐 믿는 사람에게만 준다 이것이 아니야. 믿든지 안 믿든지 이 모양이든지 저 모양이든지 가리지 않으셨어요. 않으시고 모든 주님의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자비의 하나님, 바로 우리 모두를 위해 기꺼이 구원의 대가를 치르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값없이 나눠주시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곳에서 우리가 한계를 갖고 있다면은 이거는 우리가 믿음의 선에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그 삶 가운데 충만한 길로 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항상 뛰어넘어야 된다. 운동할 때 보면 몇 세트씩 하잖아요. 3세트 10번씩, 5세트 5번씩 뭐 이러잖아요. 세트 세트를 왜 구분해 놨을까요? 한계를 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단계 단계를. 하나, 둘, 셋, 넷. 자, 이거를 세 번씩 합시다. 하나, 둘, 셋, 넷. 아, 지겨워요. 맨날 이거 쉬운 거 왜 이렇게 맨날 하라고 그러세요? 그거를 해야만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항상 우리에게는 마무리가 된 끝 단계가 없습니다. 넘어가야 되고 넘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진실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영광을 자신의 삶과 모든 행동의 목적으로 삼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죠. 말씀을 듣죠. 또 선교하고 구제하고 금식하고 회개하죠. 순종하는 이 모든 이것의 목적, 이란 이 목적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쉽지 않지만 또 어렵고도 힘들어요. 그렇지만 고난이 유익이라 그랬어요. 이 고난이 유익이라 분명코 나에게 믿음의 승리가 찾아옵니다. 아멘 할렐루야를 찾으면 매일 찬양합니다. 나는 오늘도 어디에 서 있습니까? 내 신앙은 어느 번지수에 가서 있습니까? 항상 질문해 봐야 될 것입니다. 어디에 있는지를 모른다면 우리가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아무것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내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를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에 다윗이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펴주세요. 내 마음을 아시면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온갖 인생 역경을 다 흐르고 지나고 온 노년의 다윗의 고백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인식이 날로 날로 매일 새롭게 되시고 이러한 신앙 고백을 했듯이 저와 여러분도 매일 하나님께 진정으로 신앙 고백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